버려진 모텔 건물마다 걸려있는 매물 팻말들, 한때 도심 야경을 장식하던 화려한 불빛들이 이제는 차가운 어둠으로 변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 숙박업소가 만 개 넘게 사라졌는데 그중 대부분이 바로 모텔이에요. 더 충격적인 건 폐업한 모텔의 절반 이상이 그대로 방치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새로 인수하려는 사람조차 없다는 뜻이죠. 대체 어떻게 황금알을 낳던 모텔 산업이 단 십 년 만에 무너져 내린 걸까요? 오늘은 한국 모텔 산업의 몰락 뒤에 숨은 진짜 이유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상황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팔팔 올림픽을 앞두고 전국 곳곳에 현대식 숙박시설이 들어서기 시작했거든요. 그때 처음 등장한 게 바로 모텔이라는 이름이었어요. 미국의 모텔 개념을 빌려왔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른 형태로 발전했죠. 미국에서 모텔은 고속도로 중간 지점에 위치한 간이 숙박시설이었지만 한국은 국토가 좁아서 장거리 운전의 필요성이 적었거든요. 대신 여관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 올림픽이 끝나고 나니 숙박시설이 너무 많아지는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등장한 게 대실이라는 개념이었습니다. 당시 한국 사회는 연애는 자유로워졌지만 젊은이들이 독립해서 혼자 사는 경우가 드물었거든요. 대학생들도 대부분 하숙이나 기숙사 생활을 했고요. 연인들이 둘만의 시간을 보낼 공간이 필요했는데 모텔이 딱 그 수요를 파고든 겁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모텔업은 대호황을 맞았습니다. 심지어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 위기 때도 큰 타격을 받지 않았어요. 오히려 위기 이후 건축 규제가 완화되면서 모텔업에는 더 유리한 환경이 조성됐죠. 그래서 퇴직금으로 치킨집 차리는 사람들처럼 모텔도 인기 창업 아이템 중 하나였습니다. 특별한 기술이나 경험 없이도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었거든요. 이천 년대 들어 모텔들은 점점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객실에 컴퓨터를 설치하고 여관보다 훨씬 나은 위생 상태를 유지하기 시작했죠. 시설이 낡아도 리모델링만 하면 다시 손님이 몰려들었고 폐업하더라도 금방 누군가 인수해서 재개업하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전국 숙박업소가 사만 육천 개까지 늘어났는데 이 증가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중소형 모텔이었어요. 그런데 이천십일 년 모든 걸 바꿔놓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야놀자 앱의 출시였죠. 모텔에서 프론트 아르바이트를 하던 청년이 만든 이 앱은 진짜 혁명이었습니다. 이전에는 직접 가서 방을 물어봐야 했고 바가지 쓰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앱을 통해서는 가격을 미리 확인할 수 있었고 사진과 리뷰로 시설 상태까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여기어때가 출시되면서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어요. 처음에는 모든 사장님들이 환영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에 숙소를 올리면 알아서 손님이 찾아온다니 이보다 좋을 수 없었죠. 그런데 몇 년이 지나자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달콤한 독사과를 먹은 것처럼 겉으로는 편리해 보였지만 속으로는 점점 죽어가고 있었거든요. 지금 대부분 모텔 매출에서 온라인 예약이 차지하는 비중은 팔십 퍼센트를 넘어섭니다. 문제는 플랫폼이 요구하는 수수료가 예약 한 건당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달한다는 거예요. 육만 원짜리 방을 팔면 적게는 육천 원에서 많게는 구천 원을 플랫폼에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수수료만이 아니었어요. 검색 결과에서 상위에 노출되려면 별도의 광고비를 지불해야 하거든요. 한 조사에 따르면 숙박업소들이 월 평균 지출하는 광고비가 월 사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백만 원까지 달한다고 합니다. 매출의 상당 부분을 광고비로 쓰는 셈인데 이게 과연 정상적인 비즈니스 모델일까요? 결국 플랫폼에 등록하지 않으면 손님이 오지 않고 등록하면 수수료와 광고비로 이익이 남지 않는 딜레마에 빠지게 됐습니다. 많은 모텔 사장님들이 플랫폼이 손님을 데려오는 게 아니라 우리 돈을 가져가는 구조라고 하소연하는 이유죠. 현대판 땅세를 내야만 장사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된 겁니다. 조선시대에 농민들이 지주에게 소작료를 내던 것처럼 이제는 디지털 지주인 플랫폼에게 수수료라는 소작료를 내야만 영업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미 이 시기부터 위기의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겉보기 매출은 많아 보여도 리모델링비와 인건비를 제외하면 실제 수익은 미미했고 객실당 하루에 두세 번씩 회전시켜야 겨우 손익분기점을 맞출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고객들의 취향이 완전히 바뀌어 버린 거예요. 이천삼십 세대에게 모텔은 더 이상 매력적인 숙소가 아닙니다. 인스타에 올릴 만한 예쁜 사진이 나오는지, 친구들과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지가 훨씬 중요한 기준이 됐거든요. 인스타 피드에 어울릴 만한 감성적인 인테리어와 포토존이 있어야 선택받을 수 있는 시대가 온 겁니다. 에어비앤비나 감성 펜션처럼 개성 넘치는 인테리어와 독특한 컨셉으로 무장한 숙소들이 인기를 끌면서 빨간 조명과 화려한 침대로 대표되던 모텔 스타일은 구식 취급을 받게 됐습니다. 젊은 세대에게 모텔은 뭔가 어둡고 불건전한 곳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박혀 있어서 아예 선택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부모님 세대의 문화라고 여기며 거리감을 느끼는 거죠. 살아남기 위해 일부 모텔들은 객실을 완전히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피씨방처럼 꾸민 게이밍룸, 홈시어터 시설을 갖춘 영화관룸, 여러 명이 함께 파티할 수 있는 다이닝룸까지 등장했죠. 어떤 곳은 객실 종류가 십오 가지가 넘기도 해요. 브이알 체험실, 노래방룸, 바비큐 파티룸, 반려동물 전용룸까지 없는 게 없을 정도예요. 하지만 이런 변화에 따라갈 자본이나 아이디어가 있는 모텔은 극소수입니다. 대부분의 영세업주들에게는 그림의 떡일 뿐이죠. 객실 하나를 새로 꾸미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인데 과연 언제 본전을 뽑을 수 있을지 계산도 안 나와요. 더욱 결정적인 변화는 사회 구조와 생활 양식의 변화였습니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연인들이 더 이상 모텔을 찾을 필요가 없어졌다는 뜻이에요. 대부분의 젊은이들이 자취를 하게 되면서 굳이 돈을 내고 모텔에 갈 이유가 사라진 겁니다. 애초에 모텔이 번성했던 이유가 연애는 자유로워졌지만 마땅한 공간이 없었던 상황을 파고든 것이었는데 이제는 집에서 함께 넷플릭스를 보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코로나를 겪으면서 만남 문화 자체도 많이 축소되었고요. 이런 상황에서 모텔은 엄청나게 많이 건설되어 있으니 폐업하는 곳들이 속출하는 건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모텔 업계에 닥친 타격은 더욱 치명적이었어요. 사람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줄이는 게 여행비와 유흥비거든요. 설상가상으로 운영비는 계속 올라만 갔습니다. 특히 인건비 상승이 모텔 사장님들을 숨막히게 했어요. 현재 최저시급 기준으로 직원 한 명을 고용하면 사대보험까지 포함해서 월 삼백팔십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프런트 직원, 청소 담당자, 시설 관리자까지 생각하면 매출에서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어마하죠. 거기에 임대료, 전기세, 세금까지 빼면 남는 게 얼마나 될까요? 그래서 등장한 게 무인 체크인 시스템입니다. 키오스크가 예약 확인부터 신분증 인증, 룸키 발급까지 모든 걸 자동으로 처리하죠. 인건비를 크게 줄이면서 사람 관리 스트레스도 덜 수 있는 방법인 셈입니다. 하지만 무인 시스템 도입에도 초기 비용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들어가니 만만치 않습니다. 지방 소도시의 모텔가를 걸어보면 정말 을씨년스러워요. 이 층에서 삼 층짜리 낡은 건물들이 줄지어 있는데 절반 이상이 임대 또는 매매 플래카드를 걸어놓고 있거든요. 충격적인 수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전국 숙박시설이 약 사만 육천 개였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만 일천 개로 떨어졌어요. 십 년도 안 되는 사이에 만 오천 개 넘는 숙박업소가 사라진 겁니다. 실제로 서울 모텔 사업자 수는 최근 오 년간 육백 명 이상 줄어든 반면 게스트하우스나 펜션 사업자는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고객 수요가 어디로 이동했는지 통계로 확실하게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어떤 지방 도시에서는 한때 이십 개가 넘던 모텔이 지금은 세 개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마저도 간신히 버티고 있는 상황이에요. 손님이 없으니 반값도 안 되는 이만 원, 삼만 원까지 가격을 떨어뜨려야 하고, 그러다 보니 수지가 맞지 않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흥미로운 건 오히려 호텔이나 펜션은 더 잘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모텔이 아무리 시설을 개선하고 꾸며도 애초 목적이 여행이나 힐링을 위한 숙박시설을 따라잡을 수는 없거든요. 이런 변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야놀자 앱의 변화입니다. 초기에는 모텔, 호텔, 게스트하우스, 펜션 순으로 메뉴가 배치되어 있었는데 이는 모텔이 가장 높은 수익을 가져다주고 사용자들이 가장 많이 이용했다는 뜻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모텔은 뒤쪽으로 밀려나 있고 상품 추천이나 인기 숙소 추천에서도 호텔과 펜션이 앞서고 있어요. 가장 수익성이 높고 사용자들이 많이 찾는 카테고리가 더 이상 모텔이 아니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정리하자면 공급은 과도하게 늘어난 반면 수요는 구조적으로 감소했고 플랫폼을 사용하지 않으면 고객 유치가 불가능한데 정작 사용하면 수수료 부담이 커서 대부분 폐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서 매물로 나온 모텔들도 팔리지 않게 되었고 신규로 시장에 진입하려는 사람들도 줄어들면서 폐업 후 방치되는 모텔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대부분의 낡은 모텔들이 걸어가는 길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재개발이죠. 과거에는 모텔이 높은 수익률을 보장하는 최고의 투자 상품 중 하나였어요. 하지만 이제 투자자들은 낡은 모텔을 리모델링하는 대신 아예 철거하고 그 자리에 오피스텔이나 원룸을 짓는 쪽을 선호합니다. 숙박업으로 올리는 수익보다 부동산 개발로 얻는 차익이 훨씬 크기 때문이거든요. 한 시대의 문화와 추억을 담고 있던 공간들이 이제는 그냥 평당 얼마는 땅으로만 계산되는 시대가 온 겁니다. 한편 새로운 경쟁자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가 대표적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에어비앤비는 한국에서 약 육조 원 규모의 경제활동을 창출했고 서울을 찾는 다섯 명 중 한 명이 에어비앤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획일적인 모텔보다 개성 있는 숙소를 선호하거든요. 한옥 스테이부터 감성 펜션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생기면서 모텔의 입지는 더욱 좁아지고 있습니다. 정부 정책도 한몫하고 있어요. 에어비앤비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영업신고증 제출을 의무화했는데 이게 역설적으로 합법적인 공유 숙박 시장을 키우는 계기가 됐습니다. 미신고 숙소가 대거 퇴출되면서 정식으로 등록된 숙소들의 경쟁력이 더 강화된 거죠. 반면 모텔은 여전히 과거의 이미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건 플랫폼 수수료 문제가 사회적 이슈로 떠올랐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야놀자와 여기어때는 공정거래위원회의 중재로 매출 하위 사십 퍼센트 업체에 대해 수수료를 일 퍼센트포인트 인하하기로 했어요. 십 퍼센트였던 수수료를 구 퍼센트로 낮춘 건데 모텔 입장에서는 수수료 부담이 십 퍼센트 줄어드는 셈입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수수료 외에도 광고비가 여전히 큰 부담이고 무엇보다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플랫폼에 의존하는 구조 자체가 문제라는 거죠. 플랫폼 없이는 영업이 불가능한데 플랫폼을 쓰면 남는 게 없는 딜레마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한국 신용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소상공인 평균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칠이 퍼센트 줄었는데 숙박업은 그보다 타격이 더 컸어요. 특히 모텔을 포함한 중저가 숙박시설의 매출 감소가 두드러졌습니다. 경기 침체가 본격화되면서 소비자들이 선택적 지출부터 줄이기 시작한 거죠. 개인 사업자 대출이 있는 숙박업소 중 폐업한 곳이 전체의 약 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중 연체액 평균은 육백사십만 원, 대출 잔액은 육천이백사십삼만 원으로 갚을 능력이 않는 채무를 남긴 채 문을 닫은 거예요. 정부의 희망 리턴 패키지, 원스톱 폐업 지원 사업 신청 건수도 이천이십사 년 대비 육십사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면 모텔의 미래는 어떨까요? 지금도 여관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는 것처럼 모텔도 앞으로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시장 규모는 계속해서 축소될 거예요. 반려동물 전용 모텔 같은 특화된 컨셉으로 변화를 시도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지만 이미 많은 곳에서 시도하고 있고 다른 숙박업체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들이죠.
일부 전문가들은 살아남을 모텔의 조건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첫째, 확실한 차별화입니다. 단순히 깨끗하고 편리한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게스트가 인스타에 올리고 싶어하는 독특한 컨셉이 필요하죠. 둘째, 위치입니다. 관광지 근처나 교통이 편리한 곳에 있어야 합니다. 셋째, 가격 경쟁력입니다. 플랫폼 수수료를 감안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가격 구조를 만들어야 해요. 하지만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기는 쉽지 않습니다. 위치가 좋으면 임대료가 비싸고, 차별화하려면 리모델링 비용이 많이 들고, 가격을 낮추면 수익성이 떨어지니까요. 결국 대부분의 모텔은 이 삼각 딜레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모텔의 시대는 저물어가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플랫폼 수수료 폭탄, 세대 변화, 경기 침체, 투자 트렌드 전환까지 네 개의 거대한 파도가 동시에 몰려오자 낡고 작은 모텔이라는 배들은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도시의 밤을 화려하게 수놓던 빨간 네온 사인들이 하나둘 꺼져가는 모습은 어쩌면 우리 사회 전체의 변화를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일지도 모릅니다. 뜨겁게 타오르다가 서서히 식어가고 결국 완전히 꺼져버린 저 불빛들처럼 우리가 한때 열광했던 많은 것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사라져가고 있을 테니까요. 변화의 물결 속에서 새로운 것이 탄생하기 위해서는 낡은 것들이 퇴장해야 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겠지만 그래도 아쉬움은 남을 수밖에 없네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숙박산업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저렴하고 편리한 숙소를 찾는 사람들이 모텔을 선택했지만 이제는 가성비 좋은 호텔부터 감성 넘치는 펜션, 독특한 경험을 제공하는 에어비앤비까지 선택지가 너무 많아졌어요. 모텔이 제공하던 가치가 더 이상 특별하지 않게 된 거죠. 특히 엠지세대의 소비 패턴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경험을 소비하고 싶어 해요. 숙소에서도 인스타에 올릴 만한 콘텐츠를 찾고 친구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스토리를 원하죠. 모텔의 천편일률적인 인테리어와 불편한 이미지는 이런 니즈를 전혀 충족시키지 못합니다. 결국 숙박 산업의 미래는 차별화와 경험에 있습니다. 단순히 깨끗하고 편리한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게스트에게 특별한 기억을 만들어줄 수 있어야 하죠. 모텔이라는 이름으로는 이런 변화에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부정적인 이미지가 쌓였고 젊은 세대에게는 구시대의 유물로 여겨지니까요. 일부 모텔들은 이름을 바꾸고 컨셉을 완전히 바꿔 부티크 호텔이나 디자인 호텔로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성공한 곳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과거의 모텔 이미지를 완전히 지우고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런 변신에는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모든 모텔이 시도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대다수 모텔은 조용히 사라지거나 다른 용도로 전환될 것입니다. 빈 건물로 남아있던 모텔들은 결국 재개발되어 주거시설이나 상업시설로 바뀔 거예요. 도시 곳곳에서 모텔이 사라진 자리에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세대가 바뀌고 문화가 바뀌면서 공간의 용도도 함께 바뀌는 거죠. 하지만 모든 변화에는 기회도 있습니다. 틈새 시장을 정확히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여전히 승산이 있어요. 예를 들어 장기 체류객을 위한 레지던스형 숙소로 전환하거나 비즈니스 여행객을 위한 실용적인 숙소로 포지셔닝하는 식이죠. 반려동물 동반 전문 숙소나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패밀리룸 특화 숙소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더 이상 과거의 모텔 모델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시장이 원하는 게 뭔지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춰 빠르게 변화해야 해요. 플랫폼 의존도를 낮추고 직접 고객을 확보하는 방법도 고민해야 하죠. 일부 성공한 숙소들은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적극 활용해서 플랫폼 없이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한국 모텔 산업의 몰락은 단순히 한 업종의 쇠퇴가 아니라 시대의 변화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과거의 성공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가 왔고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것들은 자연스럽게 도태되는 거죠. 이건 비단 모텔 산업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많은 전통 산업들이 비슷한 위기를 겪고 있어요. 디지털 전환, 세대 교체, 소비 패턴 변화라는 거대한 물결 앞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생존을 결정합니다. 모텔 산업은 안타깝게도 이 변화의 속도를 따라잡지 못했어요. 너무 오랫동안 안정적인 수익에 안주했고 변화의 필요성을 느꼈을 때는 이미 늦어버렸죠. 앞으로 십 년 뒤 한국의 숙박산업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일 겁니다. 모텔이라는 이름은 점점 사라지고 그 자리를 호텔과 펜션, 그리고 새로운 형태의 숙박시설들이 채울 거예요. 빨간 네온사인으로 유명했던 모텔 거리는 추억 속으로 사라지고 깨끗하고 세련된 건물들이 그 자리를 대신할 겁니다. 하지만 변화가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다양하고 질 좋은 숙박 옵션을 선택할 수 있게 됐으니까요. 가격대별로, 목적별로, 취향별로 고를 수 있는 숙소가 많아졌습니다. 시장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서비스 품질도 전반적으로 향상됐고요. 모텔 산업의 쇠퇴는 슬픈 이야기지만 동시에 시장이 건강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사업 모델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는 사업들이 그 자리를 채우는 거죠. 이게 바로 시장 경제의 본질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모텔 산업의 미래에 대해 혹은 여러분이 경험한 숙박 산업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